하나님을 섬겼던 왕, 다시 말해서 다른 이방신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겼던 왕을 선한 왕이라고 하는데 그 선한 왕이 몇 명이라고요? 남유다에 8명밖에 없어요. 정말 부끄럽고 창피한 일이에요. 자, 그 중에 마지막 선한 왕이 요시야입니다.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했죠. 모든 산당을 제거해라. 오직 하나님만 우린 섬긴다. 하나님께서 좋아했던 왕입니다. 자, 이때서부터 예레미야가 시작을 해요. 몇 년 동안 사역을 하죠? 41년 동안 사역을 합니다. 그게 2장 2절 3절에서 하는 이야기예요. 자, 41년 동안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는데, 이 예레미야는 선지자 그러면 여러분 선지자, 초대 선지자 그러면 엘리야, 엘리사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면 엘리야, 엘리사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딱 떠오르나요? 기적과 능력과 이적 막 이런 게 딱 떠오르지 않으세요? 자, 예레미야 질문 드립니다. 예레미야가 행했던 기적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단 하나도 없어요. 41년 동안 단 하나의 기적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만 이야기하죠? 너희들 죽어, 너희들 멸망받아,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있어. 여러분, 지금 마지막 때예요. 이때 우리가 요 예레미야서를 정말 잘 읽어둬야 됩니다. 이게 정말 필요한 때입니다. 이 멸망, 마지막 때, 심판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예레미야를 잘 읽어야 됩니다. 이 예레미야는 정말 비운의 선지자, 슬픔의 선지자, 눈물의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41년 동안 사역을 딱 시작하면서 하나님과 사람들과 conflict이 일어나요. 아니, 사람들하고 conflict이 일어나는 건 이해가 돼요. 맨날 아침 먹고 일어나가지고 눈 뜨자마자 사람들 보자마자 뭐라 그래요? 너희들 잘못했어. 죽어. 이렇게 살면 안 돼. 여러분, 41년 동안 누군가가 저한테 와가지고 계속 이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이게 은혜입니다. 정말 이때 이러한 설교를 들어야 되고요. 지금 이때에 예레미야를 읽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너희들 그렇게 살면 안 돼 라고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듣고서 찔림을 받았어요. 그리고 화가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죽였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말을 듣고 백성들은 회개하고 그 중에서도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경 말씀을 읽고요.
찔림을 받고 회개를 하는 우리 등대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와중에서도요, 20장, 28장, 29장에 바스훌, 하나냐, 스마야라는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요. 근데 그 거짓 선지자들은 이제 20장, 28장, 29장에 나가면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고 예언을 하냐면, 예레미야를 두드려 패는 것도 모자라서 백성들에게 너희들 잘하고 있어. 너희들 뭐 하나님의 뭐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갈 거라고 하는데 1년이면 돼, 2년이면 돼. 이렇게 거짓 예언을 합니다. 너희들 잘하고 있어, 잘 살고 있어. 여러분 정말 우리는 비교해봐야 돼요. 예레미야 선지자와 바스훌, 하나냐, 스마야. 우리가 마지막 때에 어떤 설교를 들어야 될지 한번 생각해봐야 될 문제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는 비운의 선지자라고 슬픔의 선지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conflict이 일어나요. 단 한 사람도 예레미야를 좋아했던 백성들이 없어요. 뭐 나이 많은 사람, 나이 적은 사람, 높은 사람, 왕, 예레미야를 좋아한 사람이 없었어요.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예레미야에게 우울증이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그때마다 하나님께 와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1장에서 보면 또 이제 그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1장에서, 아니 예레미야 전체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절은 10절이에요. 한번 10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중에도 또 한번 읽어보는데 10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느니라. 요거예요. 지금 심판의 내용, 요게 예레미야를 다 설명해주고 있는데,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고, 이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멸망시킨다, 심판시키겠다라는 이야기를 네 단어로 불려서 이야기를 하는데, 완전히 내가 멸망시키리라, 내가 다시 시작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항상 소망의 하나님이시죠. 내가 어떻게 다시 건설하고 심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건설하고 심겠다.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1장 31절에는 다시 하나 새 언약이 나오지요. 그 새 언약을 향해서 쭉 가고 있는데, 자, 이제부터 1절부터 나가겠습니다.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자, 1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베냐민 땅 아스돗의 제사장 힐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니라. 이 예레미야는요, 겸손한 아주 작은 사람들 중에 작은 사람이에요. 조금 있다가 보면 6절에 자기 스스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굉장히 겸손하지요. 근데 신분도 굉장히 겸손해요. 1절에 보면 아나돗의 제사장이래요. 아나돗의 제사장. 이 아나돗은요, 베냐민 땅에 있는 땅인데요. 이 아나돗이라는 땅은 지금 요때예요. 요때. 지금 예레미야는 요때 시대예요. 근데 다윗 시대는 500년 전이에요. 500년 전 다윗 때 다윗이 이제 골리앗을 무찌르고서 다윗은 만만이요 사울은 천천히요. 그러니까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그리고 십몇 년 동안 도망을 다닙니다. 이유가 뭐였죠? 다윗이 도망을 다닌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의로운 사람의 고난입니다. 예수님을 상징해 주는 거예요. 아무런 이유 없이 골리앗 죽였다고 자기가 지금 도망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때 자기도 이제 나이도 먹으면서 뭐 이제 사람들도 모이고 이제 다윗의 소위 말하면 패거리들이 모이기 시작했는데, 그 와중에 자기도 이제 예배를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사장, 대제사장을 세워요. 그 대제사장 이름이 누구죠? 아비아달입니다. 아비아달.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자, 제사장은 몇 명 있죠? 제사장은 몇 명 있어야 되죠? 수도 없이 많아요. 몇 명이라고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 중에서 대제사장은 몇 명만 있어야 되죠? 한 명만 있어야 돼요. 근데 이때 다윗 시대 때 두 명이 있었어요. 다윗이 데리고 있었던 대제사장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사울이 데리고 있었던 사독이라는 사람이 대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이 죽고 다윗이 왕이 되면서 다윗이 대제사장을 정리하지를 않아요. 아비아달과 사독을 정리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가만히 질질 끌고 있습니다. 요것들을 다른 신학자들이나 목사님들은 요렇게 해석을 해요. 굳이 뭐 이렇게 막 교회에 이제 무슨 문제들이 일어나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뭘 누굴 쳐내고 뭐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냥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고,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라는 요거를 빗대어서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그런 거에 동의합니다. 하나님께서 내치게 자기가 잘못을 저질러서 그냥 쫓겨나게끔 내버려 두면 자기가 알아서 하나님의 때에 다윗한테 붙었던 아비아달 이 제사장이 나중에 다윗이 늙어서 죽을 때쯤 이제 왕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윗 다음에 왕이 누구죠? 다윗 다음에 왕 솔로몬이죠. 이제 솔로몬을 세우려고 하는데 아도니야, 다윗의 아들 중에 아도니야라는 아들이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파티를 하는데 그때 쫓아갔던 사람이 아비아달 제사장이에요. 그리고 그 다윗의 오른팔 심복이었던 요압도 쫓아갑니다. 그래서 결국 요압이 죽죠. 저는 참 하나님을 잘 믿었고 그 요압은요, 다윗한테도 뭐라고 그랬던 사람, 왜 쓸데없이 숫자를 셉니까? 왜 교만합니까? 다윗 왕이시여, 이렇게 올바른 소리를 했던 사람인데 참 저는 요압의 죽음이 저는 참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맨 마지막에 가서 잘못을 해서 아도니야 편에 섰다가 이제 죽게 되는데 이 아비아달도 아도니야 편에 서요. 그리고 나서 다윗이 솔로몬이 죽이지는 않습니다. 유배를 보내는데 그 유배를 보냈던 곳이 아나돗이에요. 이 아나돗 지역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500년이 지났어요. 그럼 이 아나돗에는 어떠한 후손들이 살까요? 그 아비아달 제사장의 후손들이 살겠죠. 파면당한 제사장의 후손들이 사는 지역이 지금 이 아나돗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신학자들이나 많은 목사님들이 생각을 하는 게 예레미야는 그 후손 중에 한 명이었을 것이다 라는 거, 또 하나는 제사장의 직분을 못 지키고 있었을 것이다. 이게 지금 파면당한 제사장이었으니까 그렇게 보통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 그걸 신학자들이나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니까 저도 그거를 갖고서 반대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이제 그러한 것을 볼 때 우리가 예레미야는 얼마나 낮은 사람이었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사장의 역할을 못하고 파면당한 사람으로서, 후손으로서, 한마디로 이렇게까지 해석하면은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나라 팔아먹은 이완용의 후손 정도? 이렇게까지 말하면 좀 그렇기는 하지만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도 들어 쓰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맨 마지막에 멸망시키실 때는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사람을 들어 쓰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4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라는 말씀이 4절에 나오고요. 또 하나 11절에 보세요. 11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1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느니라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의 삶 속에, 우리 가정의 삶 속에, 특별히 우리 등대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의 문제들이 있을 때마다 또 당회를 엽니다. 장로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지난주에 어떤 문제를 놓고서 장로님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기도해 보시고서 일주일 뒤에, 2주 뒤에 만나서 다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는 훈련이 돼야 돼요. 잘 한 번도 못 들어보신 분들은요, 참 이거 힘듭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이 사인이 하나님의 사인인지 내가 막 생각하는 건지 사단의 사인인지 이게 모를 때가 있어요. 이게 훈련을 잘 받아야 됩니다. 우리 등대교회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5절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내가 너를 모태 짓기 전에 알았다. 하늘나라에 내가 너를 갖고 있었고 내가 너의 이름을 알고 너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예레미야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알까? 하나님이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알까? 반면에 이거를 이렇게도 알아야 돼. 우리가 안 좋은 일을 하거나 나쁜 생각을 하거나 나쁜 일을 할 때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일거수일투족으로 우리를 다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고 살아야 됩니다. 6절입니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굉장히 겸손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때 나이가 굉장히 젊었었다라고 추측을 많이 하는데 거의 디모데의 나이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디모데는 거의 뭐 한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 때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었죠. 그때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아이입니다. 나는 말할 줄도 모르는데 어떻게 나를 씁니까? 이거를 읽어보면 고린도전서 1장 27절의 생각이 나지요. 세상에 어리석은 것을 들어 지혜로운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약하고 약한 사람들을 들어서 쓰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강하시기 때문에 굳이 센 사람들을 들어서 쓰지 않으세요. 여러분 항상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센 척하지 마시고 약한 척 하실 때 하나님께서 들어오셔서 나를 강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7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라. 항상 강하고 담대해야 되는데 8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 유명한 두려워하지 말라. 성경책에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이 몇 번 쓰였다고요? 365번. 그것은 365일 단 하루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365번이 아니라 366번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4년에 한 번씩 오는 윤달이 있죠. 2월은 항상 28일인데 4년에 한 번 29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366일이에요. 그 4년에 오는 하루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예요. 우리의 속성 중에는 이 두려움이라는 게 없어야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두려움이 없어야 되는데 사단이 귀신 들린 자들이 귀신이 이제 쫓아나가고 하는 이야기가 정말 귀신이 들어오면 이 세상에서 느껴보지 못한 그 두려움을 느낀다라고 합니다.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때, 그 뒤에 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할렐루야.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도 하신 이야기고 모세에게도 한 이야기시고 이삭에게도 하시고 여호수아에게도 하시고 이사야에게도 하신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에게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담대함으로 강함으로 나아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등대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9절에 보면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어떠한 것을 이야기하냐면 우리 아까 전에 읽었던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를 선포하라는 거예요. 지금 계속 이 10절을 41년 동안 선포하는 거예요. 멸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뽑고 파괴하고 파멸할 거며 넘어뜨릴 것이다. 그리고 다시 건설하시고 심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말을 계속하는 겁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생각만 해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꿈을 주시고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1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 이르시되 무엇을 보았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살구나무 가지를 보았나이다.
예레미야야 내가
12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지금 살구나무 예언은 뜻이 바로 깨우다라는 겁니다. 살구나무의 뜻이 깨우다라는 뜻이 있대요. 모든 것이 죽어있는 겨울철을 지나서 맨 먼저 꽃을 피우는 나무가 바로 이 살구나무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의 죄가 만연하여서 이제 마지막에 터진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표징이 바로 살구나무 예언입니다. 그 다음에는 13절에는 또 표징이 하나 있는데 또 13, 14, 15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자기를 정하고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각기 그 사방
여호와의 말이니라. 지금 끓는 가마솥이 북쪽에서부터 기울어져 가지고 그 뜨거운 물이 쏟아진다라고 합니다. 그 멸망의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북쪽의 나라가 그때 당시는 지금 앗수르, 예레미야 바로 전까지는 앗수르가 전 세계를 다 제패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막 예레미야 때부터 요시야 때부터 어느 나라가 일어나죠? 바벨론이 일어납니다. 이 바벨론. 그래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쭉 이스라엘을 점령을 하죠. 1차 침공이 언제예요? 605년. 2차 침공이 597년, 586년이 3차 침공입니다. 이때 이스라엘이 완전 멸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 멸망하는 때가 이 3차 586년, BC 586년 때죠. 어느 나라가요? 바벨론의 누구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바로 13, 14, 15가 이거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를 말합니다. 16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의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자, 이 16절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갔다라고 잠깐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죄를 2장에서 조목조목 이야기를 해요. 제가 죄송하지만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조금 빨리 나가겠습니다. 1장, 2장을 여러분들 집에 가서 꼭 읽어보시고 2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들만 이야기하는데 <coughs> 2장에서 어떠한 죄들이 있냐면 4절부터 2장 4절부터 조상들이 여호와를 멀리 하였던 그 죄들. 여러분, 조상들의 죄까지 쭉 쌓아놨다가 500년, 1000년 만에 그 죄값을 물으시는데 어떠한 죄값이라고요? 제사장 나라로서 살지 못한, 그 제사장 나라로서 사는 건 첫 번째 하나님만 섬겨야 되고 뭐 이러한 것들이 있죠. 그 중에 것들을 다 이야기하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감싸고 있는 게 제사장 나라로서의 역할이에요. 그 역할을 못하고 살은 죄값을 치르는 게 바로 멸망입니다. 근데 그 제사장 나라가 이제는 누구한테 왔다고요? 지금 현재 누구한테 왔다고요? 교회, 우리에게 왔어요. 지금 그 역할을 못하고 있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언제 멸망이 온다고요? 적그리스도가 오면? 아니요. 교회가 교회의 역할을 못할 때. 근데 우린 끝까지 그 교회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교회 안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말씀과 기도, 또 거룩함을 지키는. 자, 13절을 읽겠습니다. 그 죄가 두 가지 있으니라고 정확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 다 같이 2장 13절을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네. 자, 두 가지 악이 있는데 첫 번째는 나를 버렸대요. 하나님을 버렸대요. 하나님께서 나라도 주고 그 풍요로운 나라 속에서 풍요롭게 살 수 있게끔 다 허락하셨는데 그 풍요로움이 이 사람들에게 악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혹시 삶이 풍요로우십니까? 그때 하나님을 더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십니까? 그것 또한 감사하세요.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을 버린 부분은 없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따르고 사는 부분들은 없는지. 자, 두 번째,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두 번째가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이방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웅덩이를 파놓고서 샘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샘물의 역할을 하냐? 터진 웅덩이래요. 그럼 그 웅덩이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Useless, 무가치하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신들은 너희들에게 샘물을 줄 수가 없어. 나만 생수를 줄 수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생수는 누구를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하는 겁니다. 자, 우리 19절 그 악을 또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가 언젠가 나중에 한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세대라고 해서 설교를 할 텐데, 하나님 나를 경외하지 않는다, 이게 좀 영어로 했으면 좋겠어요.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 나를 경외하다라는 거를 한국말로는 이렇게 들려요. 나를 존중, 리스펙, 나를 존중하지 못한다, 이런 말로 드리는데 이게 사실 영어로 보면 나를 두려워하지 않, 우리가 정말 두려운 하나님, 그 위험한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렇게 살지는 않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우리 성도들, 두려워하는 우리 등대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또한 성적인 유혹을 딱 두 사람을 들자면, 성적인 유혹을 제일 처음에 창세기에 누가 받죠? 요셉이 받죠. 그러니까 요셉이 뭐라고 그러죠? 보디발의 아내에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죄 지을 수 있겠냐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나는 하루하루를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산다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다윗도요, 너무 잘하는 사람입니다. 뭐 흠이 없는 사람인데 안타깝게 뭐 두 가지 잘못이 있다라면 그 중에 하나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건드린 부분인데, 하나님께서 그랬죠. 너는 몰래 한 것 같지만 나는 다 보았고 내가 백주 대낮에 네가 한 일을 다 밝히리라.
하나님을 끝까지 두려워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고 이 마지막 때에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우리 등대교회가 되고 우리 등대교회의 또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마지막 때에 예레미야를 배웁니다. 하나님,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준비하는 지혜로운 처녀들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열 처녀 중에서 다섯 처녀가 기름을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 기름을 준비하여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룩한 처녀들이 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